도미야. 아유, 엄청 우네. 있어봐. 음악이 또 꺼, 꺼졌네? 도미야, 음악 틀어달라고 그런 거였어? 청소 좀 하자. 청소하고 밥 줄게. <laughs> 엄청 납작해졌네, 우리 애기. <laughs> 아이고, 납작해. 밥도 새로 놨고 물도 새로 놨고 청소도 했고 다 했네. 거기가 좋아? 놀아, 울지 말고. 잘 놀더만 어제 보니까. 좀 이따 다시 올게. 고양. 아니, 이거 먹어보라고. 이거 새로운 캔인데 냄새가 너무 좋네, 도미야. 국물도 있고. 도미야, 먹어볼래? 냄새 좋지? 응? 아이, 맛있겠다. 아이고, 맛있겠다. 기분 좋네. 아이, 기분 좋네. 아, 도미 기분 좋네. 나 나가면 저거 먹어. 안녕. 어이구, 우리 애기. 주로 먹을 거야? 왜? 먹어. 무서워? 아유, 무서워. <laughs> 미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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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하면 먹을 거지? 자, 먹어. 아이고, 맛있네. 아이고, 맛있네. 자.
네, 떨어졌어. 안 먹어? 무서워? <laughs> 무서워? 다시 울기 시작했어? 싫어. 야, 밥도 하나도 안 먹었어. 아이, 참. 우리 애기 서러워 죽네. 거기 누구 있어? 여기다가 좀 짜줄까? 미야, 이건 다른 맛이야. 이건 다른 맛이야. 이걸 네가 더 좋아했어, 원래. 어? 이거 한번 먹어봐. 한번 먹어봐. 어때? 먹어봐. 싫어? 싫어? 맛있지? 싫어? 도미가 변했어. 이거 좋아하던 거였는데. 먹기 싫으면 먹지 마. 도미야, 병원 가야 되는데 어떡하냐. 서러워? 아직도 언짢아? 갑자기 또 안 우냐? 어? 왜 갑자기 또 안 울어? 집이 떠나가라 울면서. 아주 그냥 목청이 튀었어, 도미야. 에에에에 이렇게 울었잖아, 맨날. 에에에에 이렇게 울던 도미 어디 갔어? 어떻게 이렇게 잘 울어? 내가 나갔으면 좋겠지. 너무너무 귀여워. 공주님, 도미 공주님.
도미 공주님, 아이 귀여워. 우는 거 시작됐어? 도미 그만 울어. 도미, 도미 졸리네. 야, 너 목이 다 쉬었어. 도미 또 자게? 과자 먹어, 도미야. 그래. 우리 오늘 병원 가볼까? 병원 한번 가볼까? 응? 무서워. 귀여워. 천천히 하자, 천천히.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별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별거 아니야. 아니야, 도미야. 뺄게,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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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 오늘 가기 싫어? 도미가 좋아하는 거네. 미안해, 미안해. 도미야, 나야. 도미야, 미안해. 병원 가야 돼. 병원 한번 가야지. 도미야. 으, 도미야. 냄새 너무 난다. 진짜. 항문낭을 다 지렸네, 도미가. 엄청 지렸어. 아우, 냄새. 아우, 냄새.
도미야! 도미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도미야, 잘 있었어?
아구 아구 심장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사 점 이팔 킬로그램고요.
하! 야, 호도미. 너 그럴 거야? 응? 진짜? 너 진짜 배신이야. 도미야, 집에 왔네. 아이고, 우리 도미. 술 좀 먹을까? 갔다 왔으니까? 큰일 했으니까? 먹을까? 응? 안 먹어? 도미야, 우리 오늘 좀 친해져 볼까? 도미 괜찮네. 아이, 귀여워. 도미야, 문이 열렸어. 아이고, 이뻐라. 도미야, 무서워? 어휴, 그랬어? 어휴, 그랬어? 아이고, 우리 애기, 어이구, 우리 애기. 무서웠어? 괜찮지? 이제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헉, 무서워. 어이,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애기 무서워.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음, 귀여워. 캣닙 냄새 좋지? 아이고, 우리 애기 무서워. 아이고. 도미야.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 아이고, 이뻐라. 도미야. 귀염둥이야, 우리 애기가. 아이고, 우리 고양이. 심장 빨리 뛰네. 도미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 이게 기회야. 도미야, 이게 기회라고. 도미야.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 거 아니야? 야, 우리가 친해져야지. 내가 너 케어도 해주고 하지. 도미야, 마음에 안 들어? 응? 도미야, 괜찮지?
도미야, 생각보다 괜찮지? 사람 손이라는 거. 그치? 아이고, 우리 애기 털 많이 빠져. 우리 애기 털 엄청 많이 빠지네. 어, 어떻게 이렇게 순둥이가 돼서 왔어? 병원 한번 갔다가. 응? 어떻게 이렇게 됐지? 희한하네. 땅을 밟을 수 있어. 일로 와. 근데 일로 와. 땅은 밟을 수 있는데 우리 조금만 더 같이 있자. 아이고, 우리 순둥이 공주님. 순둥이 공주님. 웬일이야. 아유, 귀여워. 자, 다시, 다시, <laughs> 다시. 아유, 귀여워. 아이고, 우리 순둥이. 포기하면 편해요. 포기하면 편해요. 순둥이 공주님, 우리 도미. 잊고 있었던 궁디팡팡이잖아. 하루에 막 십 분 동안 네가 막 이걸 해달라고 난리를 쳤어. 옛날에는. 그게 벌써 이 주 전이야. 이거 잊고 있었던 맛이지? 그치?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우리 애기. 팔도 <laughs> 이렇게 하고 쪽 팔도, 아이고 팔도, 꼬리도 해야 되는데 꼬리를 못하겠네. 누가 이렇게 순해? 누가 이렇게 순해? 어떤 고양이가 이렇게 순해? 도미야, 너 좀 뚱뚱하대. 살쪘대. 살 좀 뺄까? 우리? 너 사 점 이팔 킬로그램래. 어? 사 점 이팔이래요. 우리 도미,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우리 애기 다 관절이 아파요.
꼬리를 좀 주시겠어요? 꼬리? 꼬리 안 주실래요? 꼬리를 좀 주시겠어요? <laughs> 절대 안 돼요? 꼬리는 절대 안 돼요? 약간 똥냄새 나요. 응? 약간 똥냄새 나요. 똥꼬 좀 닦으실게요. 아까 항문낭을 싸셔가지고 약간 똥냄새 나는데? 우리 애기? 아유, 싫어? 아이고, 이건 싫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안 할게요. 안 할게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 눈곱 꼈다고. 아유, 깨끗하네. 눈곱도 됐어. 눈곱도 됐어, 우리 애기. 잘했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음, 가만히 있어. 안 잡고 있는데도 가만히 있어. 아이고, 안 잡고 있는데도 가만히 있네. 응? 안 가네? 안 가네? 나 잡지도 않는데 안 가네? 도미야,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이렇게 폭 안길 수가 있었어? 정말 놀랍다. 도미야, 은은하게 똥냄새가 나는데? 괜찮지? 응. 오케이. 됐네, 됐네. 어, 조금 닦였네. 오, 그런 일이 있었어? 괜찮지. 이제 괜찮지. 초친실 때까지 우리 있자, 이렇게. 응? 이렇게 있자. 도미 어디 못 가, 오늘. 계속 이렇게 있을 거야.
아이고 우리 순둥이. 아이고 우리 순둥이. 그렇게 많이 놀랬어? 아유, 검은깨가 많이 나오네. 턱드름이 많으세요. 예? 턱드름이 엄청 많으세요.